굿모닝입니다. 자, 이렇게 또 창문이 다 얼었어요. 창문 view 미쳤다. <laughs> 너무 멋있네. 아, 보이십니까? 물이 얼었어요. <laughs> 오늘 아침은 셰르파 스튜입니다. 약간 생긴 거는 카레같이 생겼는데 감자랑 당근 그리고 밀가루 반죽, 수제비 같은 맛은 티벳 음식 중에 땜뚝이라고 있어요. 한국의 수제비 같은, 거기에 커리 가루가 살짝 섞인 그런 맛입니다. 앞으로 아침마다 이것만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추워서 김이 막. 현재 온도는 영하 십오 도입니다.
Okay, thank you. See you. Okay,
갈채비는 다 했고 양치만 하고 와가지고 치약도 얼어. 나 치약이 언다는 건 처음 봤어. 와, 씨, 어떻게 잤지 여기서? 아직 시작도 안 한 건데 이거는. 아. 아, 티. 아, 오케이. Bye bye mama. Bye bye. 오늘은 여기 팡보체라고 하는 마을에서 소마레를 거쳐 딩보체라고 하는 마을까지 갑니다. 지도상에서는 한 다섯 시간 반, 여섯 시간 이렇게 걸린다고 나왔는데 실제로 여기 계신 주인분께 여쭤보니까 두 시간, 두 시간 반이면 간다고 하더라고요. 거리는 뭐 한 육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긴 한데 고도를 사백 미터 정도 올리거든요. 고산에서는 보통 하루에 한 사백 정도 올리는 게 좋다는 게 조금 정설입니다. 그래서 뭐 무리하지 않고 하루에 사백에서 오백 정도씩만 높이면서 계속 갈 생각입니다. 이쪽 분이 어제 롯제 주인분, 이 녀석들이 어제 땔감을 준 그 야크 팬케이크의 주인입니다. 야야! 저! <laughs> 오, 계단도 잘 올라오네. 비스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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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스다리.
बिस्तारै बिस्तारै। Just base camp.
Yeah, very cool.
Very cold.
Incense.
Everest, Lhotse and Nuptse.
Uh-huh. 로체.
Lhotse and Nuptse.
아, 로체 에베레스트. 눕체. 아, 아마다블랑.
Ahmedabad.
어, and this one?
Tabuche.
로부체.
Tabuche.
또부체.
Yeah. Holy Mountain.
아, Holy Mountain. 아하. No climbing.
No climbing.
No climbing. Holy Mountain.
But people who live in Pangboche place, they they uh they for pray the God.
Uh-huh. Uh-huh. God.
Yeah.
Uh-huh. Pray for the God. Yeah. Where are you going? 소마레?
Not just up there.
Ah, up there. Okay.
In summer season, we get a lot of mushroom.
Uh-huh. Mushroom.
This trees.
아, mushroom. 히말라야 mushroom. Wow.
It's very, very good taste.
Good tasty. 참, 에베레스트를 보면서 걸어가는 야크들. 손 시려워서 못 찍겠다. 근데 멀 것 같아 이거. See you! 사장님 이제 일로 가시고 저는 일로 가야 된다고 하는데, 야, 에베레스트를 보면서 걷는 길이구만. 음, 멋있다. 이 정도 가까이 와서 보니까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게, 저게 세계 최고봉이라고. 그냥 눈앞에 있는 뒷산 같은 느낌인데 여기를 그렇게들 오르고 싶어하는 이유가 뭘까? 최고봉이라는 것 때문인가? 지금 영하 십오 도기는 한데 그래도 이렇게 햇살이 비치니까 조금 낫습니다. 히말라야 고드름입니다. 또 먹어봐야지. 아이스크림이야. 히말라야 아이스크림. 자, 소마레라고 하는 마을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쪽 마을은 조금 이제 거쳐가는 곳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보니까 그전 마을들에 비해서는 그래도 많이 오픈돼 있습니다. 뒤에 풍경 봐라. 멋있다. 어, 이런 게 있네. 옛날 그 과학 시간에 배운 듯한 이렇게 햇빛을 반사시켜서 여기다가 이제 요 주전자를 올리는 거겠죠? 그럼 이제 막 보글보글 끓는 그런 게 되겠습니다. 아마 여기가 이제 그 딩보체로 가기 전에 마지막 마을인 것 같은데 콜라나 한잔 해야겠다. 콜라. 여기는 실제 이걸 하고 있네 지금.
오, 따또 따또 따또. 야, 그래도 이게 끓네. 김이 나, 김이. 야,
Solar, solar.
Solar.
Solar. This uh, heat uh, the sun with the
어허. 자, boiled. 어허. 여기 이런 산골에서는 최고지. 가스 안 써도 되고. 자, 현지 에너지 드링크 한잔 하겠습니다. 레드불처럼 생겼지만 이름은 맥스 타이거. 어제 확실히 엄청 조금만 걷고 쉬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감기도 거의 다 나은 것 같고, 어쨌든 감기 핑계로 쉬었기 때문에 무릎도 많이 괜찮아진 것 같고 좋습니다. 그래도 어제 같이 묵었던 그 일본인 형님이랑 그 가이드가 이제 너무 잘해줘가지고 <laughs> 진짜 놀라운 게 일본 형님이 직업이 약사야. <laughs> 그래서 막 약, 약이 엄청 많아. 막 그래서 이 약 주고 이 약 주고 해가지고 그거 먹었더니 떨어졌어. 이거 진짜 놀랍지 않습니까? 어떻게 사람 일이 이렇게 풀릴 수가 있냐고. 감기 걸려서 쉬는데 유일하게 같이 묵게 된 사람이 하필 약사야. 야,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건데. 아, 아무튼 뭔가 이 좋은 기운이 저를 이렇게 좀 둘러싸고 있지 않나, 그렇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햇빛 때문에 못 살겠네. 와, 이거 확실히 그 한국에서 받는 그 햇빛과 사천대에서 받는 햇빛의 강도가 달라요. 이게 오늘 아침만 하더라도 고프로가 안 켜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방 안에도 물이 어는 그런 온도였잖아요. 그래서 잘 때 배터리랑. 자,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오늘의 목적지 딩보체를 향해서 삼백 더 올라가서 사천삼백까지 갑니다. 야, 오늘 길은 너무 좋다. 바람이 불긴 하지만 날씨도 오늘 너무 청명하고 하, 너무 좋아. 진짜 말도 안 되는 비현실적인 view입니다. 에베레스트를 보면서 걷고 있다니. 저는 이런 상황이 너무 좋아요. 대자연 깊숙이 들어왔는데 나 빼고 아무도 없어.
어, 약간의 또 설명 타임. 이 친구들이 이제 많이 퇴입니다. 많이 퇴. 그 퇴적할 때 그 퇴인데, 옴 마니 반메 홈의 그 마니, 마니가 적혀 있는 돌들이 여기에다 이렇게 쌓아놨다 해서 마니퇴라고 합니다. 그냥 트레킹 하면서 대자연 보는 것도 좋지만 이런 식으로 아주 짤막한 토막 상식, 토막 지식, 토막 정보 이런 거 알면서 하면 더 재밌으니까. 그래서 저는 이런, 이런 게 어, 제 채널의 성격이라고 생각합니다. 뭐랄까, 단순 호기심에서 끝날 수 있는 건데 그 호기심에 질문을 한 번은 하는 거죠. 이게 뭘까? 에 대한 대답. 이거 뭐래? 아, 끝. 더 깊은 걸 알려고 하면은 저희 우리 작가분들이 있는 세계 테마기행 같은 걸 보는 걸 추천합니다. 친구들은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거와는 다르게 돌이 하나예요. 그래서 얘는 마니석. 이때의 리액션은 아, 끝. 딩보체 마을 도착했습니다. 아, 여기 해발고도를 볼까요? 해발고도는 사천삼백. 음. 여기도 보면 우리 또 야크 팬케이크를 열심히 굽고 있습니다. 마을이 너무 춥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비닐하우스도 만들어서 작물들을 재배하는 것 같아요. 야, 근데 진짜 마을이 조용하다. 별로 사람이 없는 것 같아. 한번 올라와. 어, 자크! 어, 우리 약사 형님. 久しぶり. Red? 아, 오케이. See you there. Uh-huh. 오케이. 야, 스키장 같다. 이런 것도 있고. 오케이, good. 아, 좋아, 좋아. 이불 따뜻하고. 오, <laughs> 그, 무슨, 야, 뭐야, 호텔이야? 어, 빨래view. 좋아, 좋아. 빨래view 좋아. 화장실은 여기서 이렇게 공용으로 하는 거. 아, 치수. 야, 치수. 아, 이게 얼어가지고 뜨거운 물을 붓고 있네.
화장실은 아주 깔끔합니다. 오. 걷다가 만났던 분들 여기서 많이 만나네요. 아무래도 가면 갈수록 이제 열려있는 롯지는 줄어들고 거의 일정이 비슷하다 보니까 거의 계속 만날 것 같습니다. 거의 계속. 이게 한 사천사백까지 오니까 방이 그냥 이 대낮인데도 햇빛이 안 들어오면 얼음장이에요. 그리고 여기부터는 이제 휴대폰 그 심카드가 되지가 않아서 이렇게 생긴 와이파이 카드를 사용을 해야 됩니다. 하루 사용하는데 칠천 원. 데이터는 이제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고, 딱히 뭐 연락할 곳은 없는데 그냥 한번 해봤어요. 이런 것도 또 다 체험이니까. 뭐 어쨌든 인터넷은 상당히 빨리 터지고, 점심을 시켰고 점심은 뚝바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건 뚝바라고 하는 건데 티베트 전통 음식이고 한국 음식으로 따지면 칼국수와 가장 유사합니다. 야채만 넣으면 베지 뚝바, 치킨 넣으면 치킨 뚝바, 버팔로 넣으면 버프 뚝바 이렇게 돼요. 점심 다 먹고 여기 뒷산 한번 살짝 올라갔다 오려고 나왔습니다. 마을 분위기가 상당히 좋아요. 생각보다 엄청 큰 마을이에요. 저 뒤에까지 다 마을이니까 저쪽에 있는 밭들이 아마 다 감자밭일 거예요. 여기 딩보체가 이쪽 쿰부 히말라야 지역에서도 감자 재배지로 손꼽히는 곳이라고 합니다. 고산에서 호흡법 같은 게 조금 궁금해 하실 수도 있는데, 뭐 이게 정답은 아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영 점 오 초 마시고 일 점 오 초 내뱉는 식으로 짧게 마시고 길게 내뱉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는 이유는 제가 이게 편한 것도 있고, 많이 내뱉어야 몸에 이제 이산화탄소 축적이 조금 낮아지고 탄소가 더 많이 쌓이게 된다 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해보니까 저한테도 잘 맞고, 이 흩날리는 타르초와 설산 진짜 완벽합니다. 스틱을 가져올 걸 그랬어. 무릎이 괜찮은 게 아니라 스틱이 있었기 때문에 괜찮은 것처럼 느낀 거였어. 아마다블랑과 또 한눈에 들어오는 마을들.
이쪽도 진짜 멋있네요. 약간 파키스탄에서 갔었던 히말라야가 생각이 나요, 이쪽은. 보니까 이제 다음 일정에서도 이쪽에 이제 사이드 트랙이라고 하는 게 많아요. 막 추쿵이라고 하는 데도 빠질 수 있고, 고쿄로도 빠질 수 있고, 아마다블랑 베이스 캠프, 임자체 베이스 캠프 엄청 많은데, 물론 이제 저도 그 정도 계획은 갖고 왔었고, 근데 아, 이거는 진짜 길게, 인생을 길게 봐야 돼. 한국 돌아갔을 때 치료는 할 수 있는 수준. 이제 앞으로 뭐 평생 무릎에 물 차니 뭐니 막 이렇게 돼버리면 그거는 이제 조금 심각한 상황이 되기 때문에 지금은 어떻게 보면 진통제로 버텨가면서 가고 있는 거라서 어, 많이 내려놓고 있습니다. 진짜 어, 몸이 좋을 때 다시 한번 올 수 있을 거라는 그런 기대를 안고, 그래서 딱 에베레스트 베이스 캠프까지만 가자. 이게 지금의 목표입니다. 지금 여기는 사천팔백이고 더 위로 가면 오천까지 갈 수 있다고 하는데, 이 스틱 없이 왔더니 무릎이 아파서 여기까지만 하고 다시 안전히 내려가겠습니다. 무사히 도착. 자, 저녁 메뉴는 치킨 시즐러입니다. 어째 카트만두 있었을 때보다 더 잘 먹는 것 같아. 고기가 없을 줄 알았는데 마을이 크다 보니까 있는 것 같아. 마지막까지 계속 고기 먹을 것 같은데 여기? 이거 너무 맛있다. 이 메뉴를 시킨 이유는 이 감자를 먹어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딩보체 감자. 진짜 이 지역은 일몰을 한 번을 못 봐. 정확히 한 세 시 반? 네 시만 되면은 이렇게 구름이 엄습해 오더니 쫙 깔리고 보이지가 않아. 어째 점점 추워져, 점점. 오늘도 꿀잠을 자보겠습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